평균 수명 마흔 살 시대에 백 살을 넘겨 살았다는 것은 그야말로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을 겁니다.
질병은 창궐했고 의술은 미약했으며 굶주림과 전쟁의 위협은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혹시 조선시대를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치열한 당파 싸움, 끊이지 않는 외침, 그리고 백성들의 고단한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야말로 하루하루가 생존을 위한 투쟁이었던 혼란의 시대였죠. 질병은 창궐했고 의술은 미약했으며 굶주림과 전쟁의 위협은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이런 척박한 환경 속에서 조선시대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고작 마흔 살 남짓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채 오십도 넘기기 힘든 짧은 생을 살다 갔던 시대였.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께 그 혼돈의 조선에서 무려 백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장수했던 장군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린다면 과연 믿으실 수 있으실까요? 그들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긴 세월을 누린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아주 특별한 장수의 비법이라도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상식적으로는 납득하기 어려운 놀라운 이야기. 하지만 역사의 기록 속에 분명히 존재하는 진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미스터리한 장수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평균 수명 마흔 살 시대에 백 살을 넘겨 살았다는 것은 그야말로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을 겁니다. 당시의 삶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되고 거칠었죠. 전염병은 마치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변변한 치료법조차 없어 한번 병에 걸리면 속수무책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게다가 잦은 기근과 자연재해는 백성들의 삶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고요. 나라 안팎으로는 끊임없이 정치적인 격변과 전쟁의 소용돌이가 휘몰아쳤으니 그야말로 목숨을 부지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시대였습니다. 이런 극한의 환경 속에서 그것도 늘 죽음의 문턱을 드나들어야 했던 장군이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그토록 오랜 세월을 살아낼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삶은 단순한 운이나 우연으로 설명하기에는 너무나도 특별하고 경이로운 궤적을 그립니다. 우리는 오늘 그들이 혹독한 시대를 헤쳐나가며 얻어낸 삶의 지혜와 장수의 비결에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어떻게 하면 의미 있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위인들을 기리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쁘고 복잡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죠. 스트레스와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오늘날 조선시대 백년 장수 장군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흔들림 없는 삶의 나침반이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삶 속에서 발견되는 규칙적인 생활, 절제된 식사, 자연과의 교감, 그리고 무엇보다 강인한 정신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역사의 장막 뒤에 가려져 있던 그들의 생생한 발자취를 따라가 볼 겁니다. 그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었고 어떻게 그것을 극복했으며 어떤 철학으로 자신의 삶을 이끌어 나갔는지 자세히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이 놀라운 여정을 통해 여러분은 장수의 비밀을 넘어 삶을 지탱하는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과연 어떤 장군들이 백년의 세월을 넘어 전설이 되었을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깨달음을 안겨줄까요? 이제 그 신비로운 여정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그들의 삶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격동의 시대 속에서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간 생존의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이 지킨 비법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시대를 초월한 삶의 지혜임을 우리는 곧 확인하게 될 겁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영감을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전 이야기에서 우리는 조선시대 장수 장군들의 삶이 단순한 생존을 넘어선 생존의 예술이었음을 이야기 나눴습니다. 그들의 비법이 오늘날에도 유효한 지혜임을 확인하게 될 거라는 기대를 품으셨을 텐데요. 이제 그 놀라운 여정의 첫걸음을 떼며 과연 어떤 장군들이 백년의 세월을 넘어 전설이 되었는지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조선시대의 평균 수명이 대략 마흔 살 정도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쟁과 기근, 기근, 그리고 온갖 질병이 창궐했던 그 시절은 그야말로 목숨을 부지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커다란 도전이었습니다. 갓 태어난 아이들은 성인이 되기 전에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허다했고 전염병 한 번 돌면 온 마을이 쑥대밭이 되는 일도 다반사였죠.
게다가 무인들은 늘 전장의 최전선에서 죽음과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이런 시대에서 백 년의 세월을 살아냈다는 건 단순히 운이 좋아서 가능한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것은 마치 불가능에 가까운 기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들은 어떤 특별한 삶의 방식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굳건히 자신의 삶을 지켜낸 그들의 지혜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지금부터 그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볼 참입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전설적인 인물은 강직함과 절제를 평생의 신조로 삼았던 장군 이강입니다. 그는 격동의 시대를 살면서도 마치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자신의 원칙을 지켜나갔다고 전해집니다. 이강 장군은 젊은 시절부터 한결같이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했습니다. 매일 새벽 동이 트기 전 일어나 차가운 물로 몸을 씻고 해가 뜨면 어김없이 수련에 매진했죠. 그의 식사는 늘 소박했지만 영양의 균형을 잃지 않는 지혜로운 선택이었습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과식을 멀리하고 제철 채소와 곡물 위주로 식탁을 채웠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술과 담배를 가까이 하지 않았고 불필요한 욕심이나 과한 유흥에도 일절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전장에서 그는 용맹하기로 이름 높았지만 사적인 생활에서는 더없이 절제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강직함은 단순히 외부를 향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다스리는 엄격한 기준에서 비롯되었던 겁니다. 밤늦게까지 독서와 명상으로 마음을 수양하며 복잡한 세상사에 휘둘리지 않으려 노력했죠. 이러한 그의 삶의 태도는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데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마치 맑은 물이 고인 연못처럼 그의 내면은 항상 평온하고 깨끗했을 것입니다. 어떠세요? 단순한 절제가 아닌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발현된 강직함이 장수의 핵심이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자기 통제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토록 철저한 자기 통제가 장수의 기본이었다는 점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강 장군의 비결이 육체의 토대를 닦는 것이었다면 다음에 소개할 박무 장군은 전혀 다른 차원의 신비로운 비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장의 상처를 단숨에 치유했던 그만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두 번째 인물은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생명의 지혜를 발견했던 장군 박무입니다.
박무 장군은 험난한 전장에서도 늘 자연의 이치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전투로 지친 병사들을 이끌고 산과 들을 누비며 자연에서 얻은 약초와 식물로 기력을 회복시켰습니다. 그는 자연의 리듬에 맞춰 잠들고 깨어났으며 숲속을 거닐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계절의 변화에 따라 몸을 조절했습니다. 격렬한 전투가 끝나면 늘 고향으로 돌아와 흙을 만지며 마음의 평화를 찾았죠. 자연은 그에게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생명의 원천이자 스승이었습니다. 이러한 삶은 그의 육체를 건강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어떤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을 길러주었을 겁니다. 자연과 하나 된 삶이 가져다준 경이로운 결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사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입니다. 앞선 두 분의 비결이 몸과 환경에 관한 것이었다면 마지막으로 소개할 최진 장군은 현대 의학자들도 무릎을 칠 만큼 치밀한 마음의 기술을 가졌습니다. 가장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도 백 년을 버티게 한 그 비장의 무기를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전설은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힘으로 백 년을 살았던 장군 최진입니다. 최진 장군의 삶은 그야말로 고난의 연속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전쟁과 정치적 음모, 그리고 개인적인 비극까지 그는 수많은 시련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결코 평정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기가 닥쳐올수록 더욱 침착하고 냉철하게 판단하며 해결책을 찾아 나갔습니다. 그의 가장 큰 비법은 바로 스트레스 관리에 있었습니다. 그는 고통스러운 현실 앞에서 좌절하거나 분노하기보다는 그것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극복하려 했습니다. 매일 밤 조용히 앉아 하루를 되돌아보고 다음 날을 위한 계획을 세우며 마음을 다스렸죠. 또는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병사들과 격의 없이 대화하며 그들의 고충을 듣고 함께 웃고 울며 정신적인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그는 위로와 용기를 얻었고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스트레스를 나누어 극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의 강인한 정신력은 그저 타고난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타인과의 교류를 통해 단련된 결과였던 것이죠. 극한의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장군 최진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이 아닐까요?
그의 이야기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진정한 정신적 강인함이 무엇인지 깊이 되새기게 합니다. 이 세 장군의 이야기는 단순히 오래 사는 비법을 넘어 삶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깊은 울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강직함과 절제, 자연과의 조화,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힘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그들의 삶을 지탱하고 백년의 세월을 넘어 전설로 만들었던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